되면 그 외로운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외로운 분들이, 특히 가족이 없는 분들은 외로워서 갈 데가 없다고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워낙 코로나 때문에 갈 데가 없다 보니까 어, 서로가 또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만, 그 선교사님들이 지금 못 들어가는 분들이 몽골 선교사님 못 들어갑니다. 허성환 선교사님 며칠 전에 만나서 식사 대접하고 또 이렇게 회포를 풀었는데, 또 중국의 선교사님 김정태 선교사님, 이성준 선교사님도 못 들어가십니다. 아, 몽골 같은 경우는 들어가게 되면 들어가자마자 물론 한국에서 비행기도 없거니와 저 중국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자마자 삼 주 동안 호텔에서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데 그 호텔 비용을 자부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호텔에서 나와도 이 주인가 또 얼마 동안을 또 자가격리, 그러니까 한 달 이상을 자가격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들어가지 못하는 거죠. 이 돌아서 비행기 값도 많이 들거니와 호텔 비용 또 자가격리 한 달 이상 하려니까 어, 아예 들어가지 못해서 어, 이렇게 어려움 겪고 있어요. 어, 어제도 또 중국 김정태 선교사님 만나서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교회가 또 이렇게 들어와 계신 분들 또 선교사 접대비에서 십만 원씩 명절을 지내라고 또 이렇게 온라인 보내드렸습니다만, 선교사님들 감격하죠. 지금 요즘 찬밥이거든요. 선교사님들이 각 교회마다 끊어지고요. 어, 거의 다 끊어진대요. 지금 어렵다 보니까, 교회가 어려우니까 그냥 선교사 후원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줄줄이 끊어지고, 그렇다고 어디다 호소할 데도 없고, 또 명절 되면 어디다 연락도 못해요. 부담 주니까. 사실, <laughs> 사실 부담 주기 때문에 연락도 못하는데, 또 목사님 이렇게 연락도 주시고 또 이렇게 설 지내라고 또 한 십만 원씩 또 보내주고, 그래서 하여튼 힘이 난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오태군 선교사님 같은 경우는 캄보디아에서 저희가 지었던 깜뽕동 평화교회, 로카 평화교회, 또 이렇게 그게 목사님이 워낙 일을 잘 하시잖아요. 보통 교회들 진대가 여기를 말하자면 보통 대전 뭐 이 정도, 인천, 저 안동 그 정도 거리 되는 그런 곳들에 교회를 세운 곳을 다 돌아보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한 달에 선교비가 팔백만 원이 고정적으로 들어간대요. 그 전도사님들 이십만 원씩 또 사례비, 그 지역에 나라에 맞게 이십만 원씩 사례비도 주고요. 지금 학교도 운영하고 있잖아요. 학생들이 한 삼백 명 가까이 되죠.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거기 교사들도 다 월급 줘요.
그러니까는 어, 우리 교회에서도 오태곤 선교사는 십만 원씩 후원하지만 저도 또 개별적으로 또 해요. 우리 동기들이 그 학교 선생님들 월급 좀 이렇게 보태주자고 또 이렇게 호소를 해가지고 어, 제가 또 저도 이렇게 개별적으로 또 십만 원씩 보내고 있는데 한 달에 딱 들어간 게 한 팔백여만 원이 들어간대요. 그런데다가 또 가서 찾아보고 그러면 이게 대부잖아요. 이게 그냥 원목과 같은 목사님이신데 그냥 빈손으로 못 가는 거야. 그래서 빈손 못 가고 또 뭔가 또 그런 데는 가난한 나라니까 먹을 것들을 사들고 가야 되고, 우리나라 옛날에 어려울 때 그런 것처럼 이렇게 사들고 가야 되고요. 학교도 갈 때는 그 학생들 인원만큼 빵을 다 사가지고 가요. 그러니 그런 비용들이 그 엄청난 거잖아요. 그냥 빵을 사가지고 가서 학생들 먹이고 우유 먹이고 이렇게 하는데, 어, 그래서 우리 안수집사님, 권사님들이 깜풍동 평화교회, 로카 평화교회를 졌잖아요. 기념으로. 그 사진 밴드에 올라온 거 보면 건물이 두 동씩이에요. 처음에는 교회를 졌더니 주일학교가 한 백여 명 되니까 우리나라에 어, 유치원 협회가 있대요. 이거는 기독교가 아니지만 유치원 협회가 이, 이 돈을 자금을 가지고 그 동남아 못 사는 나라에다가 유치원을 져주는 거야. 그런데 교회가 제일 관리하기가 좋대요. 애들 그 백여 명이 되지, 또 선생님이 있지. 그래서 그 깜풍동 평화교회, 로카 평화교회에다가 유치원을 하나씩 줘줬어요. 그러니까 또 많은 고용 창출도 되잖아요. 선생님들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거기 또 선생님들도 있고, 그래서 건물이 두 동 된 거예요. 한 동은 교회가 교회 졌던 거고, 한 동은 유치원. 이렇게 하는데, 어, 그래서 안수집사님 권사님들 지금 어떻게 어제 제가 전화했죠. 좀 이렇게 좀 비용이 좀 있냐, 모금한 게. 그러면은 아, 우리 홍천중앙교회 이름으로 또 거기 목사님 갔을 때 또 이렇게 대접 좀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십만 원씩 이십만 원 또 보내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 우리 홍천중앙교회 주는 교회, 주는 교회가 복이 있습니다. 개별적으로도 주는 자가 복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평생 기도 제목이 주는 자로 살게 해달라는 게 기도 제목이에요. 그래서 늘 베풀 때가 있으면 베풀고 이런 것이 참 중요하고요. 또 뭐 제가 여기 와서 우리 전임자 목사님 지금까지 어, 매번 선물 갖다 드렸어요. 여기 춘천 동산교회, 춘천 이 개인 국도로 가다 보면 동산면에 동산교회에서 지금 심하고 계신데 매번 드렸어요. 저로 하여금 그때는 교회가 뭐 어려웠던 교회지만 열 명도 안 되는 교회지만 그래도 다른 분들이 오려고 한 것을 막고, 여기는 그때 제가 이제 전도사 때인데 이민수 전도사가 와야 아, 여기는 교회가 산다. 다른 큰 교회에서 부목사님을 이렇게 하려고 제가 오는 걸 굉장히 반대했거든요. 여기는 능력 있는 사람이 와야 된다고. 근데 그 전임 <laughs> 목사님이 능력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라고. 아, 제가 앞에 있는, 그 왔을 때 노회 관계자들이 와서 여기는 능력 있는 사람이 와야 된다고 저를 반대하는 거예요. 저는 막 제가 아직은 소속이 아니니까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의자에 가만히 앉아 있었죠. 그랬더니 그 전임 목사님이 여기 능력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전도사님이라고. 그래서 내가 이분을 내가 우리 교회 내가 사임하면서 그분이 제주도로 갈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민수 전도사님이 와야 교회가 삽니다. 아, 이분이 그 통찰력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제가 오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와서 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했기 때문에 제가 전임자에 대한 감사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뭐 명절 때, 추석 때나 또 설날에는 제가 꼭 선물을 챙기면 꼭 이렇게 또 된장 같은 거, 교회 이제 시골 교회니까 된장들에서 이렇게 또 판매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 된장 하나 주고 그러면 또 주거니 받거니 하기도 하는데, 하여튼 이번 명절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 주변에 아니면 가족들과 친척들 중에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또 마음의 선물을 나누시고 정말 이 아름다운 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시작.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의 마음을 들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에 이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지혜자의 말을 들으라. 어제 했던 말씀이죠. 십칠 절은. 근데 이어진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십칠 절 다시 한번 읽었는데 제가 그랬죠. 지혜에 대한 책들을 많이 사서 보라는 것입니다. 지혜서를. 그것은 읽고 또 읽고, 일반 소설은 한 번 읽으면 끝나잖아요. 근데 어, 이 지혜서, 명언들을 수록한 책들은요, 읽으면 읽을수록 지, 진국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밥을 씹을 때 씹으면 씹을수록 밥이 그거 영양가가 있다 그러죠. 그것처럼 한 번에 삼키는 것보다 두 번, 세 번, 네 번 자꾸만 되새김질 하듯이 그런 지혜서에 관계된 이 말씀들은 자꾸만 읽고, 읽고 또 읽으면 굉장히 아주 귀한 것이 돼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한 백 권 정도만 사서 달달달달 외울 정도가 되면 아마 지혜롭지 않다. 백 권을 달달달달 읽어서도 지혜롭지 않으면 그 사람을 희귀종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거는 있을 수 없거든요. 다 지혜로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백 권을 달달달달 외울 정도면요, 그 사람은 천연기념물 정도 되는 거예요. 아주 귀한 거예요. 어, 그런 사람이 별로 없다라는 사실이죠. 어, 그래서 어, 지혜의 말을 들으라고 했던 것이고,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오늘 십팔 절이 주요 말씀이에요. 시작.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 속에 보존하라는 것은 마음판에 새기라는 겁니다. 지혜를 물건으로 비유하자면 마음의 상자에 담아두라는 거예요. 마음의 상자에, 마음의 창고에 지혜를 담아두라는 거예요. 이는 마치 여러분 그, 그 자동차 뒤에 트렁크가 있잖아요. 트렁크에다가 여러 가지 물건들을 갖고 다니면요, 야, 여기 좋은 자리다, 돗자리 깔고 여기서 좀 쉬었다 가자 하는데 돗자리가 들어가 있으면 그걸 바로 쓸 수 있어요. 근데 돗자리가 없다 그러면 앉을 자리가 마땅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돗자리를 갖다 놓으면은 쓸 수가 있고, 이제 바닷가를 갔는데 보니까 고기들이 엄청 많아. 야, 빨리 낚싯대 꺼내. 그러면 낚싯대 꺼내서 고기를 잡을 수가 있어요. 바닷가는 투망질해도 괜찮다 그러더라고. 제가 바닷가에서 숭어를 잡는 사람 봤어요. 우리 지난번에 갔다가 그게 고기가 숭어래. 제가 볼 때 한 이만한데도 그건 작은 거래. 그냥 낚싯대나 여기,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바닷가에서는 투망해도 괜찮냐고 했더니 괜찮대. 그건 법적으로 문제가 없대요. 강가는 법적으로 문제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바닷가에 갈 때 투망 하나 가져가면 어, 그냥 바닷가에 고기들이 가까이 와서 날 잡아가요. 그럴 때 투망 얼른 꺼내서 그냥 딱 치면은 그거 얼마나 많이 잡겠어요. 그러니까 이 트렁크 안에 필요한 물건들을 갖고 다니다 보면 필요할 때 적시타로 다 쓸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마음의 상자 속에 지혜를 담고 다니면 필요할 때 그 말씀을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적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의 상자에다 지혜를 담고 다니라 이거예요. 그 담고 다니는 것은 뭐죠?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도록 마음판에 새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든지 어떤 상황일 때 그 말씀을 써먹으라는 거예요.
그 논어에 보면 공자 말씀이잖아요. 논어왈. 그래서 공자, 아, 저 공자왈. 거기에 보면 군자는 일의 원인을 자기에게서 찾고 소인은 남에게서 원인을 찾는다. 공자님께서 이런 말씀 하셨어요. 그러니까 또 그 사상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러니까 어, 군자는 원인을 내, 내게서 찾는 거야. 내 책임이야. 무슨 사건이 나면 내가 책임지는 거야. 근데 소인은 남의 책임이야. 근데 여러분 이런 것을 딱 이렇게 말씀을 내가 마음판에, 이건 뭐 성경은 아니지만 지혜서, 그것도 지혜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이거 마음판에 새기고 났을 때 사람이 누군가가 막 자꾸만 남의 책임이라 그러는 거예요. 막 남 탓 남 탓해. 그러면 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죠. 아, 저 사람 소인배구나. 여러분 지난달인가 한 일 년 전인가 십이월 달인가 동부구치소라는 게 저 어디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동부구치소 확진자가 천백 명 이상 나왔잖아요. 그랬더니 장관께서 뭐라 그래? 책임을 이명박 대통령한테 책임을 돌렸어요. 그게 왜, 이게 왜 어떻게 또 한 달이 건너뛰어서 박근혜도 아니고 이명박 책임이냐 했더니 그때 건물을 따닥따닥 지어서 그랬다는 거야. 아니, 건물 따닥따닥 지었으면 여러분 식당에도 의자 하나 식당에서도 한 테이블 건너 한 거 알잖아. 그러면 방 하나씩 그냥 네 명 들어갈 것 뭐 한 명 들어가게 하든지 하면 될 거 아니야. 어떻게 전전 정권의 책임을 물어요? 그러니까 소인배들이 여러분 지도자가 되면 그 불행한 나라가 되는 거야. 소인배들이. 대인배가 돼야지, 대인배가. 크게 봐야지. 세상을 넓게 보고 멀리 보고 미래를 바라보고. 이번 사월 달에는 또 뭐 서울과 부산에 선거하기 때문에 또 국고에서 또 돈을 푼다래요. 지금 외국에서 그 경고했어요. 아이엠에프에서. 한국 이래다 부도날 수 있다. 등급이 떨어진다고, 이제 부도란 말은 안 썼지만 등급이 떨어지게 되면요, 신용 등급이 떨어지면 외국에서 한국을 투자를 안 합니다. 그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경고했단 말이에요. 미래를 내다봐야 되거든요. 미래를. 지금 젊은이들이 직장이 없는 거 아시죠? 서울대학 나와도 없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미래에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미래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부모님들이 거의 다 보면 자식들한테 뭐 이렇게 카페 차려주고 뭐 차려주고 이렇게 차려주면서, 왜 놀 수는 없잖아. 답답하니까. 사람 폐인되고. 그러니까 부모가 이렇게 뭐 차려주는 거야. 부모가 이렇게 또 방 얻어주고. 그래서 요즘에 선 보면 그 신랑감의 직업을 물어봐요? 아버지 직업 물어봐요? 들어보셨죠? 아버지 뭐 하시냐고. 신랑에 대해서 물어보면 어, 신랑 아버지가 세무서장님이셔, 뭐 법무사님이셔, 신랑 아버지가 무슨 뭐 뭐셔, 사장님이셔. 그래서 아버지를 얘기하는 거야. 왜? 아들은 갈 데가 없어. 그러니까 이 아들하고 결혼하면 그 아버지 재산 물려받을 거니까 그냥 아들이 좀 현찮아도 <laughs> 그냥 중매해서 가라는 거야. 이게 얼마나 비참한 일이에요. 시아버지랑 결혼할 것도 아니고 내가 남편하고 이 나, 만날 사람하고 그 희망이 있는 남자하고 살아야지, 아버지가 물, 유산 물려줄 때나 기다리는 아들하고 살아서 되겠어요? 한심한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 시대에 대인배, 내가 책임지겠다. 내 나라 내가 책임지겠다. 우리 교회는 내가 책임지겠다. 우리 가정은 내가 책임지겠다. 그런 책임지는 정신을 가진 사람이 대인배예요. 책임을 당신 때문에, 이거 부부싸움 할 때 그런 사람 있잖아요. 당신 말이야, 이 처갓집에 그냥 다 머리들이 그냥 나빠가지고 애들이 공부 못한다고. 그게 소인배지 뭐여. 자기 씨지 누구 씨야. 그러니까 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아, 노노의 공자왈, 아, 그러면 책임을 남한테 하는 사람은 소인배구나. 아유, 우리 남편이 소인배구나. 그 소인배, 그 소인배를 또 포기하지 마시고 그를 변화시키는 건 아내야. 평강공주처럼, 신사임당처럼. 아이고, 또 이원수 씨의 게을러 터진 사람, 무기력증에 빠진 사람을 그냥 서울로 그게 보내서, 옛날엔 걸어갔대잖아요. 그 대관령 고개를 넘어가는데 두 번씩이나 집으로 돌아왔어. 여보, 나 서울에 가면 당신 보고 싶어서 못 가겠어. 두 번째 왔을 때 그 옛날 조선 그 부, 부녀자들은 단도를 갖고 있었거든요, 몸에. 그래서 그거 저 운장도라니까 그걸 딱 해서 나 죽는 꼴 보겠냐고. 당신 나 그렇게 무기력한 남편이라면 내가 당신하고 살 소망이 없다. 난 당신 나 죽겠다. 그래서 죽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갔잖아요. 그래서 또 과거 급제했어요. 또 과거 급제했다고.
그래서 뭐 이렇게 가서 뭐 군수인가 뭔가 그 당시에 이제 직급을 받아서 이렇게 여기저기 근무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 뭐 남편 조상 책, 뭐 책임지라 그러지도 말고 아내 처갓집 책임지라고 책임져 가지도 말고 그냥 내가 책임지는 거야. 일단 결혼하고 나면 그런 책임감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혜를 마음속에 보존하고 또 그 밑에 줄에 보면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입술에. 그러니까 여러분 말을 해도요, 짜증나는 말을 하지 않고 지혜로운 말을 해서 그렇게 마음에 많이 보존해 있으면요, 누구랑 이렇게 얘기할 때 그거를 꺼내서 대화에 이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침묵은 금이라고 말하지만 그거는 쓸데없는 말을 하지 말라는 것이고, 필요할 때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필요할 때. 사람과 사람이 대화할 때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지혜를 마음속에 많이 갖고 있으면 이 사람이 말할 때 같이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다고. 그러면 아, 저 사람 대화해보니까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게 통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어디 가든지 사랑받죠. 어디 가든지 인정받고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뭐 다른 책을 살 돈이 없으면 그냥 잠언서라도 열심히, 어, 벌써 열독하신 분이 계신데 계속해서 잠언도 읽으셔서, 아, 읽는 거 가지고는 내가 못 견디겠다, 이거 가지고는 아쉽다, 그런 분은 통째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잠언 외웠다라면은 그분은 진짜 천연기념물 정도 될 거예요. 아주 귀한 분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잠언을 잘 읽으시고 또한 그의 지혜서들을 잘 읽으시고 자녀들한테도 잘 또 선물로 주시고 세뱃돈보다 더 귀한 거, 어, 지혜서를 하나씩, 어, 이렇게 사주시고 선물로 주셔서 여러분의 자손들이 정말 지혜로운 자손 되시고 오늘 명절, 어, 정말 또 이렇게 가족들이 참 안 울래 안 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집에서도, 어, 저는 우리 딸내미 내가 왔는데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집에서도. <laughs> 야, 너희들 안양서 왔으니까 안양에서 코로나 가지고 왔을지도 몰라. <laughs> 그래서 하여튼 마스크를 써요. 가능한 한 이 가정에서 이렇게 전염이 제일 많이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외부에서 이렇게 자식들이 와도 그거 뭐 불편한 거 아니에요. 그냥 마스크 쓰고 대화를 하고 뭐 먹을 때에 어쩔 수 없이 열어야 되지만 그 외에는 가능한 한 마스크 착용해서 가족들로 인해서 전이가 되지 아니하고 우리 교회가 끝까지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명절을 맞이했습니다. 오 인 이상 가족이 모이지 말라고 하는 이때에 아, 코로나로 인해서 가정도 해체되고 있고 사회도 분위기가 험악한 가운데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지혜를 발휘해서 지혜롭게 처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명절을 맞이해서 소외된 가족들을 돌아보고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며 안부를 전하는 아름다운 우리 가족 공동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를 능히 극복하게 하시고 이제 돌아오는 거룩한 주일날 모두가 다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한 우상에게 시험 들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배를 드림으로 그 가정들마다 거룩한 가정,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